안녕하세요. 여러분, 망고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북면 지산리에 위치한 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진북면의 중심인 지산리에 위치하여 동사무소, 농협, 우체국과 가까우며 하북초등학교 및 버스 정류장, 약국, 식당도 가까워 자녀 통학과 노후생활 실거주 모두에 적합한 균형 잡힌 전원마을 생활권입니다. 또한 지산리 전체가 뒤로는 야반산, 앞으로는 덕곡천 등이 흐르는 배산임수형 지형으로 산과 들과 물이 어우러지는 전원마을입니다. 일반 주거지역으로 총면적은 573제곱미터이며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바로 앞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면적은 약 71제곱미터이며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으로 해가 잘 드는 집입니다. 주변 지도를 볼까요? 하북초와 동사무소가 근처에 있으며 창원, 고성, 통영 어디든 접근성이 좋습니다. 매물 주변 인프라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은 1억 2,500만 원입니다. 망고부동산으로 매물 문의 및 매물 접수 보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주변 및 내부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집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포장도로가 나 있어 접근성이 좋으며 주차도 아주 편리합니다. 대문에서 바라본 마당 및 집입니다. 창고 및 별채 건물이 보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거실을 기준으로 방 4개가 위치하고 있으며 내부 수리는 필요해 보입니다. 현관 왼쪽에 위치한 방입니다. 방 내부에 다락이 있으며 부엌과도 연결된 방입니다. 현관 바로 앞에 위치한 방입니다. 현관과 제일 먼 곳에 위치한 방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해당 매물 문의나 매물 접수는 망고부동산으로 연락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